임진왜란은 조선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전쟁 중 하나이다. 이 시기 조선군은 다양한 무기를 개발했고 그 중에는 현대의 지뢰 개념과 유사한 장치도 있었다. 그것은 바로 지자총이라 불리는 무기이다. 지자총은 땅속에 묻어두었다가 적이 그 위를 지나가면 폭발하는 방식으로 단순한 덫을 넘어서 화약을 이용한 전략 무기였다. 이 무기는 화포 제작과 관련된 기술자들에 의해 개발되었으며 비밀 병기처럼 사용되었다. 선조실록에는 실제로 지자총이 전장에 배치되었으며 왜군에게 심각한 타격을 입혔다는 기록도 존재한다. 사용법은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이었다. 적이 예상하지 못한 지점에서 갑자기 폭발이 일어나므로 병사들의 사기를 꺾는데도 유용했다. 지자총은 현대 지뢰처럼 센서나 철심을 가진 정교한 구조는 아니었지만 당시 기술 수준에서 가능한 최대한의 전략 무기였다. 이처럼 조선은 단순히 방어에만 치중하지 않고 적극적인 화약 무기 개발을 통해 주도권을 잡으려 노력했다.